어제로 배달이 끝날 줄 알았더니 오늘 설 이틀 전인데 또 주문이 왔네요. 이 뭐 기름값이 더 들어갑니다. <laughs>
약 500m 시속 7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그러지만 고객님이 부르는데 돈을 따져야 되겠습니까? 그래서 단 한 건의 배달을 위해서
약 300m 시속 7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차를 몰고 나왔습니다. 네. 근데 고객님한테 제가 설 연휴니까 주문량 있으면 좀 미리 주십시오 하고 제가 고지를 했는데 말씀 안 하시다가 지금 주문하시네.
잠시 후 시속 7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아. <laughs> 그래도 행복합니다. 주문 주신 고객님 고맙고, 제가 찬밥 더운 밥 가리셔야 되겠습니까? 또 고객님도 식당 하시는 분인데 또 식재료가 없어서 물건을 못 팔면 안 되겠지요. 당연히 배달해 드려야지요. 네. 근데 날씨는 참 좋네요. 겨울 날씨치고 햇볕도 좋고, 여기가 화성이에요. 그래서 서해안에 또 가까워서 참 갯내음이 좀 나는 듯한 <laughs> 그런 뭐 분위기입니다. 마음적으로 그렇게 느끼는지 몰라도 여기서 궁평항도 가깝고 제부도도 가깝고 대부도는 좀 멀겠죠. 또 여기 뭐 궁평항에 알려지지 않은 항구들이 꽤 있어요. 회 한잔 드시러 오십시오. 예, 참 서풍과 함께 차 한잔 하시면, 또 서해안은 아무래도 그 노을이 지는 모습이 아름답지 않습니까? 예, 좋습니다. 궁평항도 있고요. 네, 제가 갑자기 지금 항구를 얘기하려고 한 서너 군데 또 있어요. 예. 이제 쭉 서해안 따라 올라가면은 그 서래포구도 나오겠죠. 예, 예, 그렇습니다. <laughs> 일단 사무실에 가서 물건을 싣고 또 배달 장소로 가야 됩니다. 그리고 귀가입니다. 식당이라서 뭐 한 건 주문이지만 뭐 키로수는 한 20km 정도니까 사실 제가 엄살을 부렸지만 기름값은 나오죠.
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500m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근데 어저께 배달 많이 할 때 했었으면 그것도 기름값이 한 2만원 나오거든요.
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약 300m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2만원이 이제 뭐 전략 2만원 전액은 아니겠지만 한 17,000원 정도가 전략이 되잖아요. 뭐 <laughs> 저희들 이 배달하는
약 700m 화성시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운전자들은 기름값에 죽습니다. 예. 이게 사실 노가다예요. 근데 저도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건설 현장 노가다도 한 2년 해봤습니다만은 차량 운전 노가다는 그래도 더 낫습니다. 정말 그 공기도 안 좋고 환경이 안 좋은 <clears throat> 그런 데서 정말 노가다 그 일용 잡부로 이렇게 몸으로 쓰는 노가다들은요, 제일 부러워하는 게 이렇게 조그만 트럭 하나라도 가지고 이렇게 운전하고 이런 사람들을 제일 부러워해요. 저는 뭐 남들이 보기에는 좀 하찮게 보실지 몰라도 이런 노가다 업계에서는 부러움과 질시와 존경받는 사람입니다. 네, 진짜요. 노가다가 가장 한번 나도 돈 벌어서 꼭 한번 해보고 싶어 하는 게 이런 트럭 운전하면서 배달하는 거예요. 예, 운전하는 게 편하죠, 더 훨씬. 또 자유롭고, 또 뭐 추우면 에어컨, 히터 틀면 되고, 더우면 에어컨 틀면 되고, 음악도 들어가면서 담배도 한 대 태워가면서 다만 이제 술은 안 당연히 안 돼, 큰일 나겠죠. 예. 자유롭습니다. 예. 한번 모르겠습니다. 이걸 제가 한 지가 지금 한 유통을 한 지는 뭐 한 1년 6개월 됐고요. 차량 운전 한 6개월 정도 됐어요. 그래서 시간이 더 지나면 이제 차도 이제 지금은 새 차라서 고장도 없습니다만은 차가 이제 고장도 나면은 수리도 많이 하러 가야 되고, 또 이 자유를 만끽하는 것 같지만 이것도 이제 일상의 생활이 되면 좀 단조롭고 좀 뭐랄까 지루하고 또 뭐 좀 재미가 없어지겠죠, 차츰. 그렇지만 6개월 차 트럭 운전자 방랑 허삿갓은 너무너무 좋습니다, 기분이. <laughs> 예, 그럼 이제 또 물건 싣고 가야 돼서 이만 또 인사 올리겠습니다. 오늘 주문 주셨던 고객님은 저희 동원갈비 고객님이십니다. 아유, 왜 미리 좀 주문 좀 달랬더니 오늘 주세요. 여기 참 풍광이 좋습니다. <laughs>